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설 이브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우리 샵에 왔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죠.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 조금 전에 이제 손님이 제품 재고 좀 확인한다고 오셨는데, 이 제품 재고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귀중한 제품들 설 연휴 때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재고 이런 게 있구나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로드 바이크부터 좀 보시게 되면 저희 샵은 메리다 캐논데일 특약점이죠. 엘파마랑 올해 상당히 뜨거운 메리다 맥라렌 에디션, 메리다 스컬트라 5000 제품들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요것도 맥라렌 에디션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인기 있는 모델이죠. 지금 X small부터 해서 small, medium, large 사이즈 한 개씩 다 재고가 입고 되어 있고요. 지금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 105 제품들이라든지 RS22단 제품들 지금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번에 많이 출고가 됐죠. 아주 많이 출고가 됐는데 가장 인기 있는 모델 리액토 5000 모델입니다. 지금 XX small 사이즈, 그러니까 160 초반부터 160 중후반까지 탈 수 있는 XX small 사이즈 단 한 대 지금 남아 있습니다. 크로스웨이 이 모델도 괜찮은데 요거는 지금 예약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소니아 이거는 무엇이냐 하면 휠러 수입사, 독일의 휠러라는 제품이 있죠. 요거 수입사에서 이제 만드는 제품인데요. 입문용 80만원대 모델에서 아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지금 이런 것들 지금 재고를 보유하고 있고요. 로드 바이크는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게 그거죠. 스컬트라 5000이 지금 입고가 되어 있고 사이즈별로 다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리액토 5000이 한 대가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루 M4 미니벨로들도 지금 색깔별로 들어와 있고, 자, 그리고 콜라고 gravel 자전거 한 대 재고가 들어와 있습니다. GRX 구동계. 아주 요즘에 그냥 gravel 자전거 인기 많죠. 콜라고 모델, 이 모델도 아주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는 모델이죠. 자, 그리고 보자. 로드 바이크는 뭐 한 이쯤 소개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TB도 지금 인기 많은 모델 메리다 빅나인 7000입니다. 빅나인 7000 460만원이라는 금액에서 레이놀즈 카본 wheelset과 이제 XT 12단 구동계 장착되어 있어가지고 실측 무게가 이 완차 무게 그대로 해서 실측 무게가 9kg대 나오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급기로 이제 넘어가시는 분들이라든지 조금 고급 모델로 입문하실 분들은 요거 한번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인기 모델 빅나인 XT2입니다. XT2 180만원의 금액에 이제 책정되어 있는 모델이죠. XT 24단 구동계고요. 마니또 에어쇼바하고 뭐 구성 아주 괜찮습니다. 이 모델도 지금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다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뭐 트위터, MTB 라인업들 웬만한 것들 보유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뭐 일단 이렇게 짧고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레이크 아주 편한 신발로 유명하죠. 발볼 넓으신 분들, 발볼이 정말 넓은 cleat shoes죠. 특히 이 신발 CX238 아주 최고입니다. 그냥 발볼 넓으신 분들 아무리 넓어도 다 소화할 수 있다는. 자, 일단 바 테이프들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쭉 있고, 엑스프로 바 테이프 이번에 많이 들어왔는데 이것도 이제 조만간 리뷰를 한번 할 생각이고요. 뭐 에르곤 그리고 토픽 제품들 많이 입고돼 있고, 뭐 대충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우리 샵입니다. 자, 이게는 이제 페달 이번에 거의 한 50개 이상 주문 다시 했습니다. 헬멧들, 뭐 다양한 헬멧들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홍진 아이벡스2 화이트 핑크 스몰 사이즈 지금 입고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슈즈들은 이렇게 DP가 되어 있고요. 지금 에스파이어 신발들 많이 입고가 되고 있고 들어오는 대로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에스파이어 신발들 이렇게 재고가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슈즈들 이렇게 있고 롤라 바로 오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신발 시마노 슈즈 요즘에 인기 너무 많습니다. 특히 뭐 RC5부터 해서 XC5 19만원이라는 금액에 아주 괜찮은 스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항상 이렇게 깍깍 좀 많이 빠졌는데 항상 채워놓고 있습니다. 뭐 재고 부담은 제가 하는 걸로, 아주 부담이 안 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소비자분들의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대기 시간 최대한 짧게 하기 위해서 재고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 제품에 대한 어떤 재고 때문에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코로나가 빨리 좀 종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음에는 라이딩 영상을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줄이겠습니다.